안녕하십니까? 세상을 환하게 비추는 남자 미디어 해설사 김태홍입니다. 계속해서 지금 TV 세트에 관한 얘기하고 있는데요. 그 중에서 이제 TV 세트 디자인의 세계 정종훈 MBC 전 미술 감독이 쓴 책의 내용을 중심으로 이렇게 제작을 하고 있는데, 이번 55강에서는 TV 세트 설치 및 제작, 방송과 보관 이런 내용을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것도 지금 보니까 여기 어렴풋이 정종훈 감독님의 사진이 나오네요. 그래서 뭐 이렇게 그런 책에 대해서 제가 일부러 사진을 찍어봤고요. 한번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세트 설명. 이제 세트를 디자인했어요. 그럼 세트 설명을 해야 돼. 세트 설명 이거죠. 도면 작업이 완성되면 TV 세트 디자이너는 제작과 설치에 관한 전체를 소집해요. 이때 이제 세트 설명할 때는 이제 세트 기획자, 그 다음에 세트 설치조, 세트 제작조, 작업, 그리고 또 현업조, 이런 팀들이 모여서 도면을 설명하게 됩니다. 이제 이렇게 해서 이번에 이런 세트는 이렇게 세트가 제작이 돼서 이렇게 세울 겁니다 라고 이제 관계된 사람들을 이제 우리가 이제 세트 하시는 분들을 다 소집을 해서 이렇게 진행을 합니다. 그래서 세트 설명이라고 부르고 프로그램을 담당할 모든 인력과 업체 관계자들이 모여서 도면을 분석해요. 그때는 저 세트 제작하시는 분, 또 전식이라든가 이런 미술 관련된 사람들을 다 모시라고 그래요. 하다못해 철구조물이 있다 그래 철구조물 담당자 이런 분들을 와서 세트 설명을 하게 됩니다. 가장 효율적이고 합리적인 세트 제작 설치 방법에 대한 협의를 해요. 그래서 어떻게 하면은 같은 세트라도 효율적으로 반입을 해서 효율적으로 설치해서 단시간에, 빨리 짧은 시간 안에 효과적으로 설치를 하냐, 이거에 대한 협의를 합니다. 그래서 작업에 투입되는 시간 계획도 중요한 협의 사항 중 하나다. 그래서 제일 먼저 바닥이 들어오고, 그 다음에 바닥이 다 끝나면 구조물이 세워지고, 구조물 사이에 세트가 세워지고, 이렇게 하는 방법들을 갖다가 순차적으로 쫙 설명을 합니다. 조명, 음향, 카메라 등을 비롯한 스태프와 협의도 중요하다. 그때 이제 세트 설명할 때는 이제 조명이라든가 음향팀은 이제 별도로 설명을 해요. 그래서 이제 이렇게 하기도 합니다. 그래서 이제 견적을 내야 돼요. 이제 세트를 무조건 되는 게 아니라 이제 견적이 중요해요. 그래서 GI 팀들을 얼마 정도 예산이 들어갈지요, 이런 걸 이제 내야 됩니다. 그래서 세트 설명이 끝난 후 담당 업체는 자기가 맡은 부분에 대해 견적을 했어요. 트라스가 이만큼 들어가니까 우리는 이 정도 돈이 들어갑니다. 조명도 이 정도 돈이 들어갑니다. 또 철구조물도 이런 돈이 들어갑니다. 이런 거를 견적을 해주세요. 투입되는 자재의 양에 따른 비용과 설계된 품목의 제작에 소요되는 인력과 인건비, 운반비, 차량비와 설치를 위한 인건비, 철거를 위한 비용과 폐자재 처리를 위한 비용이 포함돼요. 그래서 요즘에는 저 인건비 비용이 많이 올랐어요. 그러니까 그게 약간 문제가 있는 게 방송사에서 주는 인건비와 실제로 업체가 인력을 썼던 인건비가 좀 차이가 있어요. 그래서 이런 것에 대해서 좀 해결해야 될 과제가 우리나라의 좀 어떤 세트 제작의 문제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세트 디자이너는 이 비용을 통보받고 제작진으로부터 부여된 세트 예산을 바탕으로 비용 조정과 디자인 조정을 실시하고 최종 작업을 해요. 그러니까 그 업체가 주어진 모든 인건비를 다 줄 수 없어요. 이게 이제 그리고 그거를 바탕으로 책정된 미술 제작비 예산이 있어요. 그 예산에서 맞춰야 돼요. 그러니까 예산을 갖다가 30%가 오버됐는데 더 주세요라고 하면 이게 안 돼. 그래서 항상 보면은 미술 감독은 그 인건, 그 견적, 제작비에 대한 어떤 그 조정을 이렇게 끝까지 이렇게 해야 됩니다. 다 이제 그다 끝났으면은 계획된 일정에 따라 작업이 시작되면 작업 순서를 조정하고 현장 설치 감독도 디자인의 몫이에요. 현장에 설치할 때 그거를 또 디자인을 갖다 봐야 돼요. 이것도 디자인의 몫이다. 다른 스태프의 업무도 함께 진행한다. 이렇게 보시고, 세트 설치 작업은 시간이 충분하지 않기 때문에 다른 팀과 동시 작업을 병행해요. 왜냐하면 일정이 길면은 순차적으로 바닥 다 짚고 다 빠진 다음에 철구점을 세우고 더 빠진 다음에 이렇게 되는데, 그렇게 하기에는 우리가 세트 시장이 녹록치가 않아요. 그러니까 경우에 따라서 막 dissolve 시키면서 이렇게 작업을 해야 돼요. 어떤 때는 같이 작업을 해야 되는 그런 얘기를 얘기합니다. 조명의 경우 구조물 상승 전에 바닥에서 조명을 설치를 맞추는 상승이 돼요. 그러니까 구조물이 뜨잖아요. 한번 뜨면 내리기가 굉장히 어려워요. 그래서 뜨기 전에 완벽하게 설치를 해야 돼요. 완벽하게 설치해서 불량이 있는지 없는지, 라인에 문제가 없는지를 갖다 탁탁 테스트한 다음에 올려놔야 돼요. 나중에 잘못됐네, 내리죠. 이거 못 내려요. 그렇기 때문에 그리고 그렇게 되면은 저 공중전을 해야 돼요. 우리가 말하는 저 사다리를 탄다거나 리프트 타고 해야 되기 때문에 올라가기 전에 완벽하게 설치를 해야 된다. 이런 얘기 됐어요. 리허설과 녹화 생방송. 세트 작업이 끝날 때까지 끝난 것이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그 다음에 리허설을 진행하면서 세트는 다시 조정 작업. 리허설 해보니까 이게 문제가 있네. 고쳐야 돼. 리허설 하니까 아예 뭐 할 수 없이 이게 아니라 고쳐야 돼. 끝까지. 디자인 작업과 리허설 작업 시 항상 차이가 있어요. 디자인은 이렇게 했는데 실제로 해보면 달라지는 경우가 있어요. 그럼 그거에 대해서 이렇게 수정을 해야 됩니다. 녹화 시점까지 디자인은 항상 바쁘게 움직인다. 그렇죠. 녹화 시 전환이나 진행을 위한 준비물에도 신경을 써야 되고, 촬영되고 있는 장면을 상세히 모니터해요. 그래서 항상 세트 디자이너는 항상 조명감독 옆에 뒤에서 이렇게 있어요. 왜냐면은, 그래서 어떤 때라도 조명을 좀 어떻게 해줬으면 이런 거고, 또 조명감독이랑, 세트도, 이 세트가 너무 좋았다던가 그러면서 거기서 모니터를 하면서 진행을 합니다. 왜냐면 연출자 뒤에서 하게 되면 신경 쓰이니까 항상 조명감독 옆에서 또는 뒤에서 이렇게 모니터를 합니다. 차후 관련 세트 작업 시 참고를 하는 게 전문가의 자세다. 이렇게 합니다. 자, 다 끝났어요. 그럼 철거 및 보관을 해야 돼요. 그래서 기본 세트는 매주 또는 격주로 녹화나 생방송하는 세트는 다시 촬영하는 세트, 그리고 일회용 세트는 한 번 사용으로 역할을 끝내고 폐기되는 세트. 그러니까 기본 세트는 예를 들어서 MBC의 뭐 라디오스타라든가 전지적 상결시자라든가 이런 고정 프로그램들은 한 번 끝나고 뺐다가 또 세우고 뺐다가 그걸 반복해요. 근데 일회용 세트, 음악 중심 세트 같은 거는 세트를 사용했다 그러면 버려요. 그걸 얘기하는 거예요.
철수는 영상이나 조명 장비를 철수하고 세트를 철거하며 설치의 역순으로 한다. 그렇죠. 항상 역순이에요. 이렇게. 세트는 폐기되지만 프로그램에 남겨 시청자들을 찾아간다. 그래서 세트는 없어지지만 그 영상은 항상 남아있잖아요. 영원히. 그러니까 뭐 예를 들어서 이 요즘에는 파일로 되니까 영원히 남아있어서 시청자들로 찾아간다. 이렇게 정리합니다. 세트는 프로그램으로 만들어져 영상을 남고 시청자가 즐겨서 마음속에 남는다고 생각한다. 이게 이제 우리 또 정종훈 감독님의 세트는 없어지지만은 그 프로그램에 남겨져서 영상으로 마음속에 남는다 이렇게 생각하는 것으로 이렇게 요 파트에 대해서 이렇게 이 글을 남겼습니다. 그래서 오늘 세트를 설명부터 준비하고 견적, 그래서 철거 보관까지 그런 내용을 이렇게 55강에서 다뤄봤습니다. 또 56강에서 또 미술에 대한 이 디자인 컨셉에 대해서 한번 또 진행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세상을 환하게 비추는 남자 빛짱TV의 조명감독 김태홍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